자, 게임 시작합시다. <clears throat> 지난번에 5장까지 했었나? <clears throat> 5장을 시작할 차례였나? 바로 하죠. 으아! 뭐 이렇게 오래 떨어져? 뭔가 엄청난데? 그렇군. 하지만 도대체 어디까지 이어지는 거지? <clears throat> 이대로 평생 여기 남는 거 아니겠지? 아, 무서운 소리 하지마. 불안해지잖아. 아, <clears throat> 미안 미안. 마키 놓치지 않게 잘 잡고 있어. 응, 알았어. 몇 장까지 있는 게, 이거 몇 장까지 있어요? 제5장 행복. 누가 말하기 7장까지 있다고 말하긴 했었는데 그게 맞는 건지 모르겠다. 아야야야야, 머리부터 떨어졌어. 아까 맞은 다리도 최악이고. 마키 괜찮아? 놓치지 않게 잘 잡고 있었지? 있으면 대답해줘. 그녀는 없었다. <laughs> 뭐지? 이봐 마키. 어? 마키가 없어! 다른 장소로 날아간 건가? 마키를 찾자. 시작부터 찾는다니 이런 제길. <laughs> 응? 그릇이 까불고 있다. 그릇이 까불고 있는 건 대체 뭐죠? 그릇이 왜 까불고 있지? 행복한 바다 표면이 웃고 있다. 음? 친구가 지리고 있다. 더럽다. 뭔 말이야? 응? 새빨간 개가 몸을 장식하고 있다. 아내와 울고 있다. 아이와 같이. 필통이 울고 있다. 이게 계속 바뀌네? 남동생이 울면서 자신을 먹고 있다. 시체가 비명을 지르고 있다. 로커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거울에는 TV가 죽어있다. 이건 똑같고 이것도 다르네. 자, 나가볼까요? 뭐지? 문 연소리가 이상한데? 내 머리가 이상해진 건가? 총 쏘야 되는 건 뭐지? 응? 뭐야? 죽어도 너와 함께 지낼 수 있는 게 내 가장 큰 행복이야. 이게 뭐죠? 이게 뭐야? 사람의 옆에 얼굴이 달렸는데? 숲속에 뭔가 그림자도 보여. 쥐 같은 거 보이지 않습니까? 좋아하는 아이의 시체가 떨어져 있다. 뭐야? 세계 왜 이래? 으이, 행복해. 기분 좋아. 아, 최고야. 뭐지?
저기, 이거 봐! 물고기가 <laughs> 헤엄치고 있어. 이게 물고기야? 이건 물고기가 아니야. 대단해! 대단하자, 잖아! 나 기뻐. 이게 물고기라고. 그녀 눈에는 이게 물고기로 보이는 건가? 이거 또 회를 뜬다고? 그다지 맛이 없을 것 같은데. 뭐야 이거. 파란새가 죽어있다. 에? 어딜 봐서? 그냥 이거 세탁기 아니야? <laughs> 만화가 웃고 있다. 나는 읽고 있다. 뭔가 지금 세계관이 이상해졌다는 게 딱 봐도 알 수 있지. 뭐야? 누구세요? 동물을 짓밟거나 걷어차거나 때리거나 해서 동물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는 게 나의 큰 행복이야. 자, 좀 더 괴로워하렴. 아, 괴로워하렴. 고양아. 여기 고양이 시체 있네 진짜. 아, 얘 여기 계속 돌고 있는 거구나. 고양이 시체가 있네요. 팬더가 쓰러져 있다. 꽃이 비명을 해주고 있다. 아, 기뻐하고 있다. 비명을 기뻐하고 있다? 후세까지 저주하겠지? 확실히 뭔가 지금 이상하다는 거 느끼고 있죠. 아, 내 주변에 친구들이 잔뜩 있어. <laughs> 네 친구들은 돌이구나. 봐봐, 이렇게나 많이 날 둘러싸고 있어. 항상 외로웠던 나로서 이건 최고의 행복이야. 뭐라는 거지? 아, 이 녀석들이 여기서 뭐 하시나 이거? 아이, 거참 이러면 안 되지. 야, 이거 나 아니야? 옆모습이 나랑 똑같은데? 피빌 있네. 어? 왜 갑자기 피빌 있네? 어? 왜 이거만 다르지? 어? 여기 또 달라. 좋아하는 사람과 둘만의 시간에 키스를 할 수 있다니 행복해. 이 행복이 계속되면 좋겠는데, 하지만 계속되지 않으니까 행복한 거겠지? 이 시간을 소중히 여겨야지. 쪽쪽. 여기서 아까 뭔가 달랐는데? 엄마랑 아빠랑 하고 있다. 책상에 자고 있다. 울고 있다. 녹슨검이 올려져 있다. 사이먼과 연어가 웃고 있다. 전혀 지금 맞지 않는 글들이 있네요. 아까 그거 뭐지? 아까 뭔가 좀 달랐는데? 잘가. 비둘기, 크레용. 아까 좀 다르지 않았어? 이거 뭐야 이건 또. 그 여자의 아이를 안고 있다. 목을 꺾는다. 틈을 시걸? 지면에 떨어뜨린다. 울린다. 울린다. 그녀는 웃음을 보였다. <laughs> 뭐야 이게?
뭔가 좀 다른 걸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것 같은데 행복이 구르고 있다. 계속 가봅시다. 전편에 나왔던 애들 아니야? 이거 어디서 얘 많이 봤는데. 엄마, 아빠, 언니랑 함께 지낼 수 있다는 게 가장 행복해. 이렇게 가족들과 같이 식사를 한다는 건 정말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 혼자서 먹지 않고 이렇게 다 같이 먹을 수 있다니 정말로 행복해. 뒷자리에서 들어와 가족의 건강한 모습을 보고 이 의자에 앉아서 모두 즐겁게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건 정말 멋진 일이야. 이것이 나의 가장 행복한 시간이야. 가족이 단란하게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게 그 무엇보다 행복해. 내 요리를 먹으면 다들 즐겁게 이야기하는 거야. 지난번에 나왔던 시리즈, 딱 그 가족 같은데, 미운가 뭔가 걔랑 언니랑 아빠랑 엄마랑 다 죽었죠, 근데. 뭐야? 이거 보스전 그 장소다. 아, 개빡친다. <laughs> 개빡친다. <laughs> 뭐지? 스쿠 친구 미우랑 함께 놀 수 있을 때가 나의 가장 행복한 시간이야. 보스전 그 장소잖아. 스쿠 친구 이토아랑 함께 노는 것도 나의 행복이야. 이 장소 그 장소죠. 우리 전에 보스전 했던 장소. <laughs> 0이다. 굉장히 빡쳤었지. 뭐야? 진짜 뭐 하나 이해를 못하겠는데? 폭포 매니아인 나는 이 폭포에 목숨을 걸고 여기까지 도착해 혼자 우두커니 서 있는 게 나의 가장 큰 행복이야. 마지막인가 보다. 뭐지? 어? 뭔가 떨어져 있다. 이상한 모양의 열쇠다. 이상한 모양의 열쇠를 손에 넣었다. 세이브해주고요. 뭔가 발광체가 하나 있는데? 어? 내가 원하는 행복은 그 아이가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것. 제5장 행복 종료. 뭐야? 아, 이래서 7장까지 있나봐. 뭐야? <laughs> 이거 왜 이렇게 금방 끝나? 4장까지는 진짜 오래 했었죠. 근데 5장에 갑자기 훅 갔는데? 6장 넘기지 말고. <clears throat> 자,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하죠. 오신 분들 추천 가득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키, 오늘 연주는 어땠어? 오늘도 언니의 연주 정말 멋있었어. 고마워. 언니, 오늘도 그 꽃밭으로 가자. 봄초에. 본망초야. 좋아, 가보자. 가볼까? 마키?
와, 그럼 언니 꽃 왕관 만들어줘. 우후, 알았어. 마키의 어렸을 때 기억인 것 같은데. 어라? 우리 말고는 아무도 안 왔는데 오늘은 누군가 있어. <clears throat> 정말이네. 마키, 저 남자애 혼자 있으니까 이쪽으로 오게 한번 해볼래? 불러볼래? 야! 거기 너 우리랑 같이 꼬만가 만들자. 왔다 왔다. 주인공 아니야? 잘 만드네. 마키보다 더 잘 만드는걸? 정말 너무해 언니. 하지만 사실인걸? 마키 거는 요기한테 올릴 것 같은데. <laughs> 요기한테 올린다고? 내가 알려줄게. 왠지 이런 걸 남자애가 가르쳐주니까 부끄러운데? 우후, 그렇네. 그럼 부끄럽지 않게 직접해서 만들어버려. 마키한테 언니가 있죠? 없는 게 아니라 아미가 없지. 언니가 이름이 사키였나? 마키를 지키려다 죽었었지? 지난번에. 와, 다 됐다. <clears throat> 어머 마키, 너도 잘 만들 수 있네? 헤헤. 마키 고맙다고 해야지. 응, 고마워. 저기 너 이름이 뭐야? 찰칵? <laughs> 왜 갑자기 사진이 나오지? 응? 이름이 찰칵이구나. 아, 지금도 뭐야? 지금건 아까 아유무가 돌아다닌 그건 내 꿈인가? 아, 이것도 꿈이야? 응? 아유무? 어라? 아유무? 방금 보인 것이 실제로 아유무가 겪고 있는 상황이라면 나는 아유무의 다른 장소로 날아온 건가? 그렇다면 어떻게든 다시 합류해야. 해야. 해야. 에헤라디야. 전자기억순위에 사용된 큰 항아리가 놓여있다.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본다. 죽진 않겠지. 뭔가 숨는 게 있네요. <laughs> 뭐가 또 쫓아오나 보지? 골판지 상자에 뭔가 있다. 잠깐만요. 세이브 한번 하고. 뭔가 숨는 액션이 있다는 건, 뭐야? 뭔가 인형의 모습이 보였고 그 안에 성냥 상자가 있어. 가져와 볼까? 여기 또 글이 있는데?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는 종이 조각이 있다. 가져간다. 종이 조각 손에 넣었습니다. 여기 가스 스토브고. 안 열린다. 여기 어떻게 해서 나가야 돼. 종이 조각에 불을 붙인다. 잠깐만. 기름 없지 않나 지금 여기? 전자기는 여기다 기름을 붙여가지고 태웠었잖아. 그럼 이렇게 불 붙이면 되나? 불을 붙은 종이를 문 앞에 놓았다.
타네. <laughs> 문을 태웠다. 일단 축구를 찾자. 얘가 출구 아니야? 핫. 제6장 추억. 여기 7장까지 있을 것 같다. 왠지 느낌이. 개구리도 있네. 골판지 상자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지금까지 내용을 기록한다, 개굴. 그렇습니다. 법규 잘 다녀와, 개굴. 이거 얼굴이 왜 이렇게 된 거야? 전작하고 맵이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좀, 똑같은 거 맞죠? 일기장. 싫어하는 마키라고 적힌 일기장이 있다. 이건 내 일기잖아. 읽는다. 4월 24일 낮 1시. 엄마랑 언니랑 계란 프라이에 연습했습니다. 재료는 계란, 설탕, 간장입니다. 계란 프라이에 설탕을 넣어? 엄마랑 언니는 잘 만들었는데 나는 태워버렸습니다. 어려웠습니다. 몇 페이지가 찢어져 있다. 4월 25일. 아까 24일 아니었나? 언니가 어젯밤 9시에 잘 방에서 내게 책을 읽어줬습니다. 행복모으기라는 책입니다. 이 책의 이야기는 조금 슬펐지만 저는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일기를 다 쓰면 오늘도 언니가 책을 읽어줍니다. 몇 페이지가 찢어져 있다. 5월 25일. 또 25일이잖아. 오늘은 무서운 꿈을 꿨습니다. 화가씨가 방에 제가 있어서 화가씨가 그린 그림을 봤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그림이 움직여서 모두 무섭게 웃기 시작했습니다. 깜짝 놀라서 꿈에서 깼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잠을 못 잤습니다. 4월 26일 오늘도 무서운 꿈을 꿨습니다. 수많은 마네킹이 전부 새빨간 여자가 돼서 무섭게 웃었습니다. 4월 27일 또 무서운 꿈. 커다란 곰이 있는 작은 방에 제가 있었습니다. 그냥 있던 것뿐인데 엄청 무서웠습니다. 요즘 이런 꿈만 꾸는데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가져가 볼까? 혹시 모를까 한번 가져와 볼게요. 안 가져가는 것보단 낫겠지? 브금 왜 이래? 안 열린다! 지난번에 여기 나왔을 때 누구 쫓아올랐었는데? 이번에 안 그러려나? 안 열린다? 안 열린다? 이번에 안 쫓아오네? 전장에서 여기 막 나왔을 때 막 누구 쫓아오지 않았었나? 뭐야, 방 안에 뭐가 이렇게 큰 게 있어. 뭐야? 어? 뭐지? 뭐지? 지금껏 내 기억? 이 집에 내 기억이 있다는 건가? 어째서? 순간적 기억! 오이나사마를 얻었다. 메뉴의 아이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 이거 필요 없고. 아, 하지 말고. <laughs> 잠깐만! 아, 필요 없어요. 알았습니다. 이거 말고 딴 거 봐야지. 이게 전에 비번이죠? 5653이었, 557이었나? 이건 뭐야? 아, 인형의 위치를 외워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 그런 것 같죠? 일단 세이브 해주고. 아, 방 겁나 크다. 얘가 출구인가? 안 열린다. 자물쇠가 걸려있는 것 같다. 역시 금속으로 만든 문이라 태울 수도 없고. 결국 열쇠를 찾아야만 하는 건가? 일단 이 집을 조사해보자. 집은 나온 집인데 문은 쇠문이야. <laughs> 무슨 조합이지? 지금 뭔가 있네요? TV 나오고. 식품고가 있다. 안에는 요리에 쓸 재료가 잔뜩 놓여있다. 설탕 가져가고요. 뭐야, 계란 프라이 만들어? 뭐지? 너무 불안한데 여기? 접사다리 가져가고. 일단 다 가져갈게요. 계란이 가져가. 뭐야, 진짠데? 아닌데? 뭐야, 계란 프라이를 갑자기 왜 만들지? 일단 한번 만들어볼까? 계란 프라이를 만든다. 저어둔 계란은 굽기 시작합니다. 다 구워진 것 같으면 설정 결정키 눌러서 계란의 양면을 굽습니다. 덜 익은 계란 프라이를 손에 넣었다. 이게 뭐지? 이게 뭐지? <laughs> 이거를 제대로 만들어야 되나? 아, 뜬금없이 계란 왜 만들어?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안 보여, 나도. 그냥 소리로 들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반숙 계란 프라이. 난 솔직히 반숙이 더 좋긴 한데. 다 하나 다 만들어 봅시다. 만들어 본 김에. 최대한 다 한번 만들어 보자. 지금! 또 반숙이야. <clears throat> 방금 뭐 있었는데? <laughs> 기분 탓인가? <clears throat> 뭔가 잔상이 나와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얼만큼 기다려야지 완전히 익은 그런 계란이 되지? 아니, 뜬금없이 이거 계란 왜 만드는 거야? 이상하네, 이 게임. 일단 한번 기다려 봅시다. 계란 한번 만들어 보자. 기왕 이렇게 된 김에.
됐나? 평범한 계란 프라이 만들었다. 됐다. 이거면 됐으려나? 자, 다 한번 가보죠 또. 내가 보기에도 이거 7장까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림자 안 나옴. 개구리가 나왔음. 어? 뭐야 이거. 화장실이죠? 아무것도 없고. 지난번에 이 방 없지 않았었나? 이것도 개구리 나왔고. <laughs> 뭐야 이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 방에 왜 있는 건지 모르겠네. <clears throat> 자, 일단 위에도 한번 가보고. 잠겨있네요. 뭐지 이건? 이 앞에서 서늘한 기운이 느껴져. 2층도 한번 가봅시다. 뭐야 이 방? 뭔데 이 방? 이 방 뭐야 이거? 기분 나쁘잖아. 이 방 뭐야 이거? 나가고. 어이, 오호이. 뭐야? 시계도 있고. 바늘이 멈추는 시계가 걸려있다. 시계에는 손이 닿지 않는다. 접사다리에 두고. 오케이. 좋아요. 작동하지 않는 시계가 있다. 바늘을 움직인다. 시계를 뭔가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시간 한번 맞춰볼까? 11시. 에? 뭐야, 금고야 이거? <laughs> 금고였어? 뭐지? 일단 나올게요. 지금 자체에서 알 수가 없으니까. 딴 데도 한번 가볼게요. 이게 아까 그 꿈속에서 나왔던 그 방 아니야? 큰 곰과 같이 있었다고? 무서웠다고? 그 방 뭐야? 좀 뭐지? 뭐가 보이는데? 곰곰이 생각하니 내가 곰이네. 어허, 이 방도 뭔가 있군요. 오르골이 있다. 탭이 빠진 것 같다. 다른 거 다 안 눌린다. 다른 거 다 안 눌려. 이거만 눌려. 아동용 그림책 등에 책이 잔뜩 진열되어 있다. 행복모으기라는 책이 있다. 아까 저기서 나왔던 거지? 계란은 종류별로 다 있고요. <laughs> 아, 마키 일기장에 봤던 거고.
그냥 아까 전에 나왔던 이거 일기의 그냥 내용대로 다 있는 것 같은데. 마지막이 뭐였지? 이제 막 꿈 이상한 거 꾸고. 뭐야 이거? 여기 또 왜 이렇게 넓어? 어? 이건 또 뭐야? <laughs> 이상하잖아 이거. 자, 마지막 층이죠 여기가. 지난번에 여기에 발광체가 잔뜩 있었지? 벽면은 낙서가 그려져 있다. 하나하나 또 다 들어가 볼게요. 못 들어가는 방도 되게 많다. 뭐야? 기억이 나고 있어? 순간적 기억 훔쳐보기를 얻었다. 책상 위에는 시로하나 사키, 마키의 언니죠? 읽어볼까? 2월 20일 내일은 1시쯤에 오히나사마 인형을 준비한다. 오히나사마 인형은 내일 9시에 아버지가 현관에 지원해준다고 했다. 현관? 지금까지 쓴 건 오래됐으니까 아무래도 새로운 오히나사마 인형이 사는 듯하다. 새로운 오히나사마 분명 마키는 기뻐하겠지? <laughs> 뭐 이렇게 힘들게 났어. 날짜가 꽤 지나 있다. 3월 4일 오늘은 8시쯤에 마키랑 보고 싶은 TV 프로그램 때문에 말싸움하게 했다. 마키는 애니메이션을 보고 싶다고 했는데 나는 드라마가 보고 싶어 했다. 결국엔 싸우기만 하다가 1시간이 지나버려서 서로 보고 싶었던 프로그램도 못 보고 끝나버렸다. 아, 날짜가 또 지나있다. 4월 4일 한 달 전에 찾고 있던 오르골 태엽을 드디어 오늘 7시쯤에 코타츠 안에서 발견했대. 내가 보기에는 시계를 7시로 돌려놓고선 아까 그 거실에 코타츠 안으로 가면 있지 않을까? 그 오르골은 나랑 마키가 힘내서 모은 용돈으로 산 소중한 추억이 담긴 물건이다. 다시 들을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쁘다. 오늘 마키는 벌써 자버린 것 같으니 내일 3시쯤에 꽃밭에서 돌아와 함께 오르골을 듣자. 3시쯤에 오르골을 들라고 했죠. 이것도 챙겨보고 가자. 7시랑 3시 코타츠 안. 이거 하다 보면 될 것 같은데? 안 열린다! 열리고요. 이방 뭔데 이거? 아무리 봐도 이상하잖아. 아무리 봐도 이상하잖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못 나가는 거 아니야 이 방 또? 낙서. 나가지네. <laughs> 주어 인증. <clears throat> 안 열린다. 자, 일단은 7시를 맞춰놓은 다음에 한번 코타츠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를 7시, 9시로 돼있죠? 일단은 7시로 맞춘 다음에 코타츠를 한번 가볼게요.
샤라따라따라. 코타츠. 코타츠는 뭔가 했다. 대합을 손에 넣었다. 역시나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였군. 화면을 본다. 뭔가 모스부호 뭐야, 신호 같은 게 들렸어. 뭐야? 어? 누구세요? 맨 처음에 세 번 하고 두두두두두. 아, 나오면 되는 거구나. 미안합니다. 3시쯤에 3시쯤이었지? 오르골 태엽을 돌리면 된다 했죠? 세이브는 항상 해야 됩니다. 혹시나 게임에서 막힐 위험을 대비해서. 이쪽 방이었지? 태엽 돌려볼까? 이거 아니야. 태엽방 어디였지? 오르골 있던 방 어디였죠? 오르골 있던 방이 여기였나? 미안합니다. 여기였나? 아, 여기 있다. 이거지? 자, 태엽을 끼워넣고 돌려볼까? 어? 발광체가 있어. 사키인 것 같은데? 역시 사키가 뭔가 기억소녀 같은 그런 느낌이. 아, 근데 발광체는 뭐야? 언니? 이건 언니와의 기억. 나의 잃어버린 기억. 이 집에서 내가 잃어버린 기억을 조금씩 되찾을 수 있는 건가? 그럼 조금 더 찾아보자. 조장한 기억, 오르골을 기억해냈다. 발광체 자체는 원래 기억소녀가 아니죠. 기억을 빼앗긴 게 발광체가 되는 거기 때문에 마키가 또 아닌가 싶은데? 훔쳐보기. 이제 뭐 해야 되는 거지? 현관 가서 그 인형 찾아야 되나? 일단 세이브. 눈 반대쪽에 누군가 있는 것 같다. 계속 열어볼까? 아오니 같은 경우에서 이거 계속하면 문 열리는데. 셋이 돌려져 있잖아 지금. 지금 셋이잖아. 지금 셋이잖아요.